Previously on 핏 피플. 혼돈, 파괴뿐인 이 세상. 블루베리 농부인 호레이쇼는 아들을 잃고 피피스텔라를 도와 동료가 된다. 도끼를 다루는 데미클롭스와 스페인 침략자 소피아, 그리고 맛있는 컵케이크 글루텐이 동료로 합류한다. 과연 그들이 만들어가는 여정은 어떻게 될 것인가? 전사 대위를 위해 다른 전사를 모집해야 돼요. 케이트 근처에서 케이지를 사요. 스페인을 위하여. 케이지 요거 하나 사줘야죠. 가보겠습니다. 자, 요 이쪽으로 한번. 여기 여기 이상한 애 있다. 어, 새 두 마리 들고 있어. 자, 잡자. 이제 좋았어. 자, 어서 오세요. 컵케이크처럼 잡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 이상한 애 있어. 인어, 와플. 자, 우리는 이제 강력한 군단으로 이루어졌다고, 이 자식들아. 좋아. 자, 빠루도 앞으로 가고, 컵케이크도 와. 그치. 좋아요. 자. 어, 얘 이상해. 좀, 좀 세 보인다. 얘는 뇌도 눈이 하나야. 자. 아, 뭔가 당했어요. 아, 못 움직여. 아. 자, 여기 가서 이거 프리징하고, 그치? 얘는 컵케이크는 힐러니까 뒤에다 배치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치. 가자, 임마. 어? 빠루 세네. 뭐야, 이거? 어, 야, 세다. 뭐야, 이거. 얘가 쏜 거니까? 자, 우리 컵케이크 힐, 힐해. 힐해주고. 자, 얘 얼었죠? 자, 이쪽으로 가지고, 얘 이쪽으로 가지고, 얘는 여기 그냥 놓고, 어? 얘 여기 놓고. 아, 자, 여기 이 자리에 못 놔? 얘 여기 놓고, 얘 여기 놓고, 여기 놓고. 된 건가? 자, 아, 얘는 지금 상태 불능 걸린 것 같은데요? 그치? 야, 힐해줘. 힐해줘. 와, 이거 뭐야, 이거 뭔 데미지야? 누가 쏜 겁니까? 자, 일단 얘는 이제 좀 뒤로 빼줘야 될 거고, 얘도 뒤로 빼주고, 자, 여기. 어, 너 이쪽으로 와. 그치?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투게더요? 아, 근데 저 커뮤니티가 있는데 뭐 굳이 투게더를 합니까? 예. 좋아. 렙업했죠, 호레이쇼. 얘는 요거고, 던지는 거고. 요거 데미지인가? 눈깔 데미지입니까? 새가 쓴 거야? 새를 잡아줘야겠는데? 새 좋은데? 좋아 보이는데? 자, 힐. 여기서도 힐이 되죠? 자, 이렇게 넘길게요. 자, 그치? 얘 이제 못 움직이고. 그렇지. 힐해주고. 얘 일단 잡어. 얘 잡어. 얘 쫓아가. 야, 우리 글루텐 위험해. 글루텐은 못 때리겠지? 공격 능력 없겠죠? 자, 얘 쫓아가. 그치? 잡을게요. 자, 얘를, 얘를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얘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얘가 얘를 잡을까? 어, 얘 막, 매두, 막, 뱀 생겼어요. 어떻게? 와, 이거 더럽게 세다. 자, 얘 일단 앞으로 가지고, 얘가 일단 위험하니까 이쪽 가지고, 얘 여기 가고, 여기 가고. 됐습니다. 아, 잠깐, 얘도 여기. 자, 됐어. 그치, 힐해주고. 좋아. 자, 안돼, 글루텐. 안돼, 우리 컵케이크. 아, 컵케이크 다 죽겠다. 자, 일단은 얘 이쪽으로 가지고 컵케이크 뒤쪽으로 빼주고요. 얘도 뒤로 한 칸 물러나고 얘 일로 들어와. 그치? 됐어. 아, 얘 묶였구나. 얘도 턴. 자, 한 대만 더. 아, 안 죽네. 됐어요. 자, 메두사가 나은 것 같다고? 우리 둘 다 잡히겠는데, 잘하면? 자. 자, 일단 뱀부터 잡아줄게요. 얘 잡고. 글루텐 빠졌다, 물에. 글루텐 왜 물에 빠졌냐? 자, 됐어요. 버리고 다른 애 잡아요. 다른 애 잡을까, 그냥? 얘네 둘 다 좀 꼬른 것 같죠? 자, 더블 킬. 미니뱀 메두사 능력 맞아요. 예, 메두사 능력. 근데 좀 별론 것 같아. 자, 일단 뭐 케이지로 잡아봅시다. 어, 뭐야, 이거 케이지가 왜 여기 있지? 여기서 잡아줄게요. 자, 던져. 그렇지. 내 친구가 되어라. 그렇지. 좋아요. 얘는 어떤 능력일까요? 고르곤. 독성, 독성침을 발사하죠. 입에서 발사하는 독성물질을 조심하세요. 조심해서 공격하세요. 머리카락으로 반격할 테니까. 어, 얘는 중무장한 애한테 약하네요. 자. 아, 근데 얘 좀 별론 것 같아. 다른 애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쵸? 거의 포켓몬 수준이라고? 고르곤졸라 피자 먹고 싶다. 자. 아, 이거 우리 편에다 넣어줘야겠죠? 자, 일단 집으로 가줍니다. 자. 예, 장가지님도 어서오시고. 좋아. 새 동료를 얻었죠? 퀘스트도 드디어 뚫렸습니다.
이거 그대로. 호레이쇼는 뭐 줄 게 없네. 혹시 칼 바꿀 수 있니? 차라리 호레이쇼가 얼음칼 들고 다니는 게 나은 것 같아. 얘 탱커잖아 어차피. 그쵸? 탱커니까 얘를 얼음칼을 주고, 그 다음에 어, 파레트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얘는 활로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 이걸로 하면 기절이 있고 얘로 하면 활이 있어. 활이 더 좋긴 한 것 같아요. 활로. 자, ranged. 활을 가진 인간 뛰지 않을 때 두 배 더 많은 화살을 발사할 수 있어요. 아, 요렇게. 자, 활을 얘를 활로 바꿀게요. 그리고 얘는 얘를 이제 박스 커터를 주자. 자, 이 토핑을 바꿔줍니다. 어, 닭고기 토핑 좋아. 역시 이 아이스크림에는 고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고기랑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어, 컵케이크는 쓸만한 거, 나중에 키우면 쓸만할 것 같아. 힐러라서. 얘는 일단 갖고 있을게요. 너무 물몸이라서 별로긴 한데 갖고 있으면 언젠가 도움 될 것 같으네요. 자, 보통 이제 처음에 나오는 힐러가 되게 좋거든. 끝까지. 어, 스토리 미션 세 개다. 어, 자, 생일 파티예요. 컵케이크 스크럼처스를 구하세요. 어, 이거 컵케이크 미션 한번 가보자. 컵케이크 미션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죠. 자, 탱커 따로 있다고? 자, 일단 컵케이크의 미션을 깨주도록 하죠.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아, 여기가 맞나요? 네, 여기 앉아서 일광욕을 즐기고 했죠. 바나나 냄새였어요. 거기다 딸기 냄새도 있었죠. 모두가 그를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보고 그렇게 침을 흘린 사람은 없었어요. 표정이 그게 뭐죠? 브릿지 사이드 밴디트? 아, 그 친구 체력 보너스 때문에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누군데 그래? 여기 레시피가 있어요. 풍선 포장지 very delicious. 생일 케이크에 축하의 돌프, 생일 축하의 돌프라고 써있어요. Very delicious. 그건 스크럼 소스예요. 어쩌면 냄새, 적의 냄새를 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자, 아무튼 글루텐 엄청 맛있게 생겼다. 헉, 얘 뭐야, 더럽게 세 보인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글루텐. 어, 얘 친구 아니야? 또 글루텐이 또 있는데 여기? 어? 아, 얘 또다. 아, 얘 더럽게 센데. 제발 한 입만요. 네. 내가 소원을 빌 때까지 아무도 못 먹어요. <laughs> 아우, 다행이네요. 여기도 글루텐 있어. <laughs> 우리, 우리 이제 글루텐 친구가 먹히려 그래. 어? 정말 배가 고파 보이네요. 자, 쟤를 지켜야 돼요. 자, 저쪽에 있는 글루텐을. 자, 안돼, 얘 지금 빨리 구해야 돼. 얘 피 얼마 없어. 빨리 가야 돼요. 즐거운 내 생일. 아. 자, 이쪽으로 빨리 가줘야 되겠는데? 얘가 이 탱커니까 이쪽 막아줘. 잠깐만, 얘는 여기, 얘 여기. 좋아요. 자, 이렇게 냅둡시다. 스크럼티우스라고? 야, 피 깎지 마. 아, 피 있구나 지금. 와, 얘 진짜 세다. 즐거운 내 생일. 어, 그만해요. 널 먹어버리겠어, 이 자식아. 우리 귀여운 글루텐 덩어리. 자, 얘를 이거 그 자리에 계속 냅둬야 될 것 같아요, 얘네는. 그리고 글루텐도 여기서 피 채워주고, 예, 이대로 막아요, 그냥. 예. 그치, 글루텐 레벨업. 좋아. 좋아, 얘 얼었고요. 좋아요. 아, 얘가 지금 많이 아프다. 즐거운 돌프의 생일. 냠냠 쩝쩝. 그만 좀 물어요. 아프다고요. 자, 얘 이쪽으로 가고, 얘 이쪽으로 보내고, 글루텐 여기 보내고, 얘는 사거리에 달려 여기. 좋았어. 얘는 그냥 계속 얘 몸빵하라 그럽시다. 좋아요. 검은 애 포획 못하냐고요? 포획할 거 할까 봐요. 얘 되게 좋은 거 같은데? 까만해. 그렇지. 좋아. 안돼! 안돼, 틈을 내줬다. 안돼, 이러면 안돼. 즐거운 내 생일. 아, 끔찍해요. 자, 빨리 쟤를 구해야 돼. 일로 들어가고, 글루텐 뒤로 빠지고, 활쟁이도 뒤로 빠지고, 너 이쪽으로. 좋아요. 자, 저 칼드네가 세다고? 예? 아, 우리 활쟁이 또 맞춰. 얘 빨리 잡아줘야겠어. 안 되겠어. 아, 날라갔어요. 자, 그리고 더욱 많이 젤리필름이 사라졌어요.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얘 빨리 구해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얘라도 보내야 되나? 저쪽으로? 자, 보냅시다. 이렇게. 네, 정대현님 어서오세요. 아, 어떡하지? 우리 얘 죽으면 안 되는데? 피 십 남았어, 이제. 이제 어떡하지? 올해는 정말 착하게 보냈지. 앞이 안 보여요. 살려주세요. 얘 빨리 보내자. 얘 빨리 보내서 체력 회복 시켜주면 될 것 같아. 얘 이쪽으로 보내고, 얘 일로 보내고, 얘 이쪽으로 가고. 아니야, 얘는 지금 타입이, 아, 얘는 얘 잡아야 되네. 얘 보내줘. 탱커 보내주자. 자, 좋아요.
가위 같은 거 드네. 얘가 세다고? 어, 얘 딜러구나. 아, 얘 자힐도 하는데? 자, 우리 글루텐 회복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더 이상 못 먹겠다. 아니야, 더 먹을 수 있어. 과다 강류에 곧 정신을 잃을 거야. 으, 라즈베리 피를 흘리고 있어요. 아, 빨리 구해줘야 돼. 글루텐. 자, 얘는 이제 이쪽으로 보내주고, 얘는 얘 잡고, 얘 여기 보내고, 얘 빨리 이제 회복하러 보내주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우리 글루텐이 구해줘야 돼. 얘는 얼릴 수 있으니까 얼리면 되겠지. 자, 얘도 회복 못 시켜주나? 얘도 회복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아, 구 남았어. 피. 어떻게. 자, 그러면은 야, 너도 달려가 이제. 안 돼, 얘는 이거 부셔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너 달려가고, 여왕이 일로, 공주님 일로 가고, 글루텐은 피해 회복 못하지. 너 이쪽으로 오고, 이쪽 가서 얼리고, 얘 여기서 계속 사격해주고. 좋아요. 자, 야, 어서오세요. 아, 얘 글루텐 죽겠는데 어떡하지? 야, 빨리 얼려봐. 얘 좀. 안 돼, 십 남았어, 피. 빨리 구해줘야 돼. 야, 얼려봐, 좀. 뒤쪽으로. 요렇게. 자. 제람님 어서오세요. 좋아. 야, 렙업은 했는데, 안 되는데, 이거 죽겠는데, 이러다가. 안 돼. 어, 다행이다. 얘 맞춘다, 이제. 자. 얘도, 얘도 지금 글루텐이라고 얘를 때리네요. 좋아. 그럼 잡을 수 있겠다, 이대로면. 자. 해주고, 얘는 뒤쪽으로 빠져. 자. 좀만 두드려 패면 될 것 같아. 제발. 자. 얘 여기. 좋아요. 자, 요렇게. 아, 얘 얘는 왜 안 얼지? 좋아, 괜찮아. 자, 한 번만 더, 한 턴만. 그렇지. 얘 잡아줄게요, 마지막에. 글루텐 쉴드 되어 보는 거 보니까 방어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얘 방어 상태인데. 자, 이제 얘 뒤로 빼주고요. 얘도 살짝 뒤로 빼줄게요. 얘가 이쪽으로 오겠죠? 자, 이렇게. 자, 그렇지. 내 생일인데 춥고 말다니. 얘 잡아주자, 얘. 얘 잡아주자. 얘 능력치 좋을 것 같아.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이 몬스터를 믿을 수 있나요, 글루텐? 있잖아요. 대개는 저를 혼자 두었어요. 아무튼 괜찮다니 다행이에요. 아, 이 동족끼리 만나가지고 지금 우리 편, 우리 동료들이 괜찮은 사람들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어. 자대야, 이제 서리에서 초를 빼주세요. 어? 나 얘 잡아야 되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얘 잡아야 돼. 자, 자, 투망 던져. 그렇지. 자, 모집됐습니다. 헤어트롤. 잃어버린 생명체를 재생할 수 있는 강인한 털복숭이. 한 번의 동작으로 먹이를 날려버릴 수 있어요. 경고, 화염에서 떨, 아, 화염의 약점이 있구나, 얘는. 아, 좋아요. 자, 새로운 동료도 얻었습니다. 캬, 이거 재밌네. 재밌어요, 이거. 와, 경험치 봐. 와, 돈 봐봐. 아무도 안 죽었죠? 자, 이 집으로 돌아가야 돼, 이제. 조심해야죠. 조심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알겠네요. 자, 좋아요. 자, 아, 됐다. 어, 좋아요. 자, 두 명 얻었고, 칼도 엄청 많이 얻었죠? 와, 야, 능력 엄청, 야, 전리품 장난 아니야. 좋아.